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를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입어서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하나님 아버지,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번 주간은 특별히 우리 예수님 고난당하신 고난주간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 금식하며 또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죄와 허물을 담당하시고자 우리 예수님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세상에 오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고난당하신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의 십자가 고난으로 우리가 죄 사함 받고 우리 주님의 십자가 고난으로 우리가 성결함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신앙하고자 하며 당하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저희가 깨닫습니다. 이 시간도 부르짖고 간구하는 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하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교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 있는 말씀부터 19절에 있는 말씀까지 우리 함께 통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 있는 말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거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신 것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죽은 사람의 부활.
죽은 사람의 부활.
죽은 사람의 부활.
죽은 사람의 부활.
오늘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19절까지 있는 말씀, 죽은 사람의 부활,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신앙하고 예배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이 교회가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 중에도 부활이 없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19로 MBC 100분 토론회 세계로 교회 심원보 목사님과 같이 나와서 토론했던 그분도 목사인데 부활을 믿지 아니하는 그러한 목사인데 사회활동으로 세상에서는 유명 인사입니다.
그런 것을 보면은 목사도 다 목사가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12절부터 13절까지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잘못된 것이, 만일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였을 것이요. <clears throat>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도 헛된 것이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15장 5절부터 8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바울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증거하였고 또 그 증거가 한두 사람이 아닌 많은 사람들의 증거한 것을 고린도전서 15장 5절부터 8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언되어졌고 예수님은 성경대로 역사 가운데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이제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대속의 죽음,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값을 치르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까? 죄의 값은 사망인데 죄를 지은 사람이 그 죄값을 치를 수가 없기 때문에 죄 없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셔서 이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영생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부활하셔서 부활의 역사가 있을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부활이 없다면 성경의 예언도 잘못된 것이고 우리보다 먼저 신앙생활했던 모든 사람들의 신앙도 헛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능력으로 부활하셔서 우리의 신앙을 복되게 하시고 또 이제 이 부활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14절부터 있는 말씀에 보면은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의 제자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믿는 사람들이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을 믿고 신앙하며 부활을 증거하고 부활을 기대하며 헌신하고 또 순교까지 한 그 모든 것들이 다 헛된 것들이 만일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게 될 것이고 예수님도 부활하지 못하실 것이며 또 예수의 부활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우리나 예수의 부활을 믿고 이 세상에서 살다가 죽은 모든 사람들도 다시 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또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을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이 세상에서 인생이 할 수 있는 가장 보물 같은 그러한 신앙인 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성지순례를 가보면 소아시아 교회가 있던 터키를 방문할 수가 있습니다. 터키는 카타콤이라고 하는 유명한 이제 지하 교회와 또 무덤들이 있는데 그곳에는 지하 16층이나 되는 깊은 이제 지하 세계가 있는데 거기에는 교회도 있고 개인의 가정도 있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그러한 회당도 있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학교도 있고, 그런데 가이드의 말에 의하면 그곳에서 태어나서 그곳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햇빛을 보지 못하고 살다가 늙고 죽은 그러한 사람들에 있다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예수 부활이 이제 없고 우리의 부활도 없다면 그들은 평생을 예수 부활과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았을 것인데 그들의 평생의 삶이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헛된 것이 되고 말 것이지만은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이제 오늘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소리와 함께 세상에 오실 때에 무덤에서 잠자는 자들은 다 부활하고 영광의 나라에 가서 영생의 삶을 살 것이니 우리의 세상의 삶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 부활의 신앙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세상에는 부활한 사람이 많습니다. 어느 역사학자가 기록한 것을 보면은 이 세상에는 부활한 사람이 세계적으로 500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성경에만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셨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리셨고 백부장 야이로의 딸도 예수님께서 살리셨고 나사로는 특별히 죽은 지 나흘이 되어 이제 냄새나는 그러한 이 나사로를 예수님이 능력으로 살리셔서 <clears throat> 배를 동이고 이제 나와 걷게 되었으며 그 당시에 나사로의 죽음을 알았던 많은 베다니 사람들과 또 이제 예루살렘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나사로 까닭에 예수도 믿게 되었다고 복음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의 부활과 예수님의 부활은 틀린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부활했지만 다시 죽었고 백부장 야이로의 딸도 살아났지만은 죽었으며 죽은 지 나흘이 되어 냄새가 나는 나사로도 이제 한평생의 삶을 살았지만 그도 죽었지만 우리 예수님은 죽지 아니하는 완전한 그러한 몸으로 살아나셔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부활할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부터 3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만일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도 부활하지 못하였을 것이요, 성도도 부활할 수 없을 것이요, 우리가 다 죄 가운데 있게 될 것이며, 또 그리스도 안에서 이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는 더 불쌍한 자고 잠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다 망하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 세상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일락을 쫓기보다는 믿음을 쫓아서 살았던 우리의 삶도 다 헛된 것이지만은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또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을 주시고 언젠가 우리도 다 부활할 것이니 부활의 신앙은 우리에게 생명과 같은 귀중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부활하지 못하고 사망에 이르는 자들이 있으니 누구입니까? 부활의 신앙을 믿지 않고 복음을 거절하고 죄사함을 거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거절한 사람에게는 둘째 사망이 있으니 이것이 진정한 이제 죽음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고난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우리도 또한 그 고난에 참여하며 더 예수 부활을 알지 못하는 저 사람들에게 예수 부활과 내세 소망을 이제 전하는 우리가 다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고 예수님의 이제 그 귀한 부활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생명입니다. 이 시간도 부활 신앙으로 우리의 육신이 살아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도 다시 살고 우리의 열심도 다시 회복하고 회복하는 귀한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고 이 시간도 합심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머리 짚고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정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이제 <clears throat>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셨고 부활의